그래갖고 프라하에서 행사를 오라고 그래서 그냥 되게 급하게 결정을 했어요. 저 신랑이 올라왔다가 제가 지금 비디오 찍는 거 알고 얼른 조용히 내려가려고. 집에 항상 이렇게 애들이 있거나 신랑이 있거나 이러면 <laughs> 시끄러워서. 작업 공간이 없는 것도 진짜, 왜냐면 여기다가 잘 정리를 할 만큼의 물건량이 아니고 훨씬 물건이 많으니까 지금 어느 정도는 대충 정리를 해놨는데 아직까지는 물건 하나를 바로 짝 찾을 수가 없어서, 특히 옷 같은 경우가 지금 정리가 안 돼갖고 옷 한 벌을 찾으려고 할 때마다 여기를 계속 뒤집어야만 되는 거예요. 정리를 해놨는데 한 번 인노를 하려고 하면 여기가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그거를 다 정리하고 나면 또 이제 인노를 하려고 뭐 옷을 찾아야겠다, 신발을 찾아야겠다라든지 뭐 이렇게 할 때마다 여기가 계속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반에 제가 열심히 사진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약간 그래도 좀 정신이 있어서 그렇게 하다가 몇 번 그걸 반복하니까 여기가 어질러져서 치우는 거가 너무 힘들어서 인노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옷이라는 게 내가 그 옷이 어디에 있는지 좀 잘 찾아지고 또 잘 정리해서 넣을 수 있고 다음번에 또 쉽게 찾아서 뺄 수 있고 이런 시스템이 되어 있어야 인놀도 수월하게 착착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한 번 뭘 하려고 할 때마다 이렇게 힘들어지는 시스템이면 하다가 지치죠. 네, 진짜 작업 공간은 아쉽죠. 아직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뭐 이사를 가든지 집을 확장을 하든지. 아, 근데 이번에 저 갈 때 제가 이제 고민을 했어요. 그 친구가 오라고 해서 아, 프라하 가본 적 없어서 가보고 싶기는 한데 하고 고민이 되면서 제가 이제 맨날 일요일에 놀러 오시던 손님들 있잖아요. 그분들 중에 호응도가 좋고 기동력이 좋은 사람. 어디 갈까요? 그러면 가요! 막 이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 중에 한 분이 바땡땡님이란 말이에요. 어머야! 아, 그래요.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바바라님. 그래서 바바라님한테 내가 슬쩍 한번 물어봤어요. 나 프라하 행사 갈까 생각 중인데 바바라님도 올래요? 거기 로저돌도 온다는데 <laughs> 큐베이비 2탄 가지고 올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한번 슬쩍 물어봤는데 바바라님이 정말 선뜻 저 지금 표 끊을까요? <laughs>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가는 거니까 여기서 프라하까지 비행기 값이 뭐 그렇게 생각보다 비싸진 않거든요. 근데 처음에 알아봤을 때는 한 10만 원 선이었어요. 한 13만 원 뭐 이렇게 10만 원 언저리에서의 가격이었는데 막상 결제를 하려고 들어가니까 이게 이제 저가 항공들이란 말이에요. 라이언에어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가격은 진짜 핸드백 있죠. 크기도 진짜 조그매요. 막 조그만 규격의 그런 개인 가방? 그거 하나만의 가격이 그거고, 적어도 내가 짐을 들고 갈 수 있을 만한. 근데 그 조건들이 만약에 20kg 제한에 붙이는 짐은 거의 비행기 값하고 거의 똑같더라고요. 근데 또 다른 옵션은 그 작은 핸드백 같은 거 하나랑 기내로 갖고 들어가는 기내용 가방인데, <laughs> 근데 문제는 걔가 제한이 10kg예요. 아시잖아요. 기내용 캐리어 그거 못해도 한 5kg 정도는 할 텐데 10kg로 어떻게 그 limit에 맞춰요? 그것도 아마 무게 넘으면 엄청나게 돈 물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10kg라는 게 또 사이즈 규격이 있단 말이에요. 뭐 40, 20, 25? 그러니까 진짜 조그만 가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내 캐리어로는 10kg를 절대 못 맞추고 크기 규격에도 걸린다. 그러니까 약간 천 가방인데 접었다가 이렇게 피면 좀 커지는 거, 기저귀 가방 같은 모양으로 생긴 거, 그런 얄다리한 거, 그런 거를 가져가면 10kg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표를 끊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선택했어도 어쨌든 그 처음에 알아봤었던 가격에 플러스 그 짐무게가, 근데 행사를 가는데 짐무게가 없이는 갈 수 없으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20만 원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비행기 값이. 여기 런던에서 프라하 가는 거. 그리고 호텔은 그냥 에어비앤비로 잡았어요. 근데 에어비앤비를 알아봤는데 정말 우연찮게 몇 군데를 둘러보다가 한 군데가 독채 아파트인데 거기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위치도 보니까 저희 행사하는 게 무슨 성이던데? 네, 이렇게 프라하가 있으면 그쪽에 이렇게 자그만 섬처럼 생긴 그런 데가 있는데 거기 안에 무슨, 거기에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Z로 시작하는 거였는데. 그런 거 이제 거기 가서 도착해서, 가는 길은 가서 도착해서 이제 그때 찾아보죠. 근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에어비앤비 숙소랑 그 행사장이랑 봤더니 걸어서 4분 거리? <laughs> 그래서 개꿀인데? 이러면서 구시가지 쪽에 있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했죠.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어떤 사람들은 좋아할 수도 있죠. 여행 계획 세우고. 근데 저도 여행을 워낙 많이 다녔던 사람 중에 하나이기는 한데 여행 계획을 그닥 그렇게 세우는 편이 아니기도 하고 되게 즉흥적으로 그냥 그때그때 선택해서 대충 그렇게 다니는 편이기도 하지만 그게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되게 귀찮더라고요. 뭐든지 다. 막 호텔 검색해서 호텔 하나를 선택하는 것, 비행기표를 막 검색해서 비행기표 하나를 선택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굉장히 귀찮아지기 시작했더라고요. 나이를 먹어서 그래. 그래서 예전만큼 그렇게 신나거나 재밌거나 그러진 않아요. 새로운 도시를 가고 인형 행사 가면 재밌는 거 반, 부담 반? 일단 부담스러운 건 글쎄 뭐 이런 거죠. 뭐 안 팔리면 어떡하지? 혹은 뭐 사람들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거. 근데 저도 사실 인형 니트의 가격이 이렇게 많이 평가절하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아마 저희 수업을 받아보신 분들도 느낄 테고, 그게 이제 좀 더 굵은 실로 좀 편하게 뜨는 경우에는 시간도 빨리 끝나고 눈에도 부담이 적고 손에도 부담이 적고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는 사람들이 기대하는 정도의 가격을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좀 실이 많이 얇은 편이기도 하고 1mm 바늘로 작업을 하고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죠. 그리고 저는 말하자면 이걸 팔게 되면 요 610? 1mm 1합으로 뜬 요 610 모자랑 이건 지금 2mm 바늘로 뜨고 있어요. 이거 blythe 사이즈 버섯 모자거든요. 두 개의 가격이 똑같아요. 왜냐하면 실 굵기가 다를 뿐 코수, 걸리는 시간은, 들어가는 노력, 그런 것들, 오히려 힘든 건 이게 더 힘들죠, 하기가.
네, 그래서 가격이 똑같아요. 사람들 생각할 때 이렇게 작은 거니까 싸겠지. 아니거든요. 작아서 훨씬 더 어렵죠. 원래 블라이스 사이즈 제가 블라이스콘인데 너무 블라이스 사이즈 뭐가 없어서 그나마 온라인 수업하면서 조금 남겨진 미완성이지만 네, 이거 사슴 모자 쓰려고 이게 모자까지만 떠놓고 귀 아직 안 만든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좀 많이 있어서 이런 애들 그냥 뒷정리해서 가지고 나갈까. 얘네들은 이거는 예전에 행사 그때 한번 어디였었지? 중국인가? 거기 행사 가려고 그러다가 손 다치면서 포기했던 행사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가려고 만들어 놨었던 그냥 이제 그대로 갖고 있었던? 네, 이거 그냥 마무리는 뒤에 꼬리도 이렇게 네, 만들어놔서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거 정리해서 원래 이런 게 전혀 없었다면 프라하 행사 이렇게 급하게 결정 못하죠. 왜냐면 뭐 하루 이틀 혹은 일주일 가지고 옷 한 벌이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제가 온라인 수업을 그래도 꽤 몇 년 진행을 하면서 쌓여진, 아 근데 이런 건 팔기 아까워요. 이거요? 겁나 비싸게 가격 붙여놓을 거예요. 그래서 안 팔리면 더 좋고요. 안 팔리면 내가 계속 갖고 있으면 되니까. 근데 그럼 안 가지고 나가면 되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또 행사를 나가는데 거기 테이블을 되게 초라하게 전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막 다채롭게 꾸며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약간 차라리 안 팔렸으면 왜냐면 팔리면 내가 이걸 또 떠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또 버섯 모자에 비해서도 또 겁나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옷값보다 훨씬 비싸게 불러야죠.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난 이거 내가 20만 원 받아도 별로 팔고 싶지 않아요. <laughs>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런 기준으로 보통 가격을 결정하는 것 같아요. 처음 행사 나갔을 때는 사람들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처음에는 한 막 7만 원? 네, 이렇게 여우 이런 옷이랑 이렇게 모자랑 이런 거 세트로 해서 7만 원. 이게 맨 처음에 제가 행사 참가했을 때 가격이 그랬던 것 같아요. 몇 년 전? 몇 년 전일까? 2015년? 16년? 그 정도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팔리면 되게 현타가 오더라고요. 또 뜨기 싫고. 그래서 가격은 어느 정도 내가 들인 만큼의 노력을, 물론 그 사람이 이 모자 하나가 떠지는 과정을 다 알고 있지 못하겠죠. 일반 사람들은 이게 얼마나 일일이 다 실을 다 따로 걸어가면서 하니까. 근데 그런 걸 모르지만 나는 알잖아요. 내가 들인 그 노력의 시간들이나 그런 것들을. 그래서 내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내가 억울하지 않을 만큼의 가격을 붙여놓는 게, 나는 이걸 파는 게 목적은 아니잖아요. 행사를 참가할 때 팔리면 좋지만 물건을 팔기 위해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싼 값으로 붙여놓으면 다 팔리겠죠. 근데 싼 값으로 붙여서 얘를 팔았을 때 내가 가슴이 쓰리다면 네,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저도 작업 시간이 많이 빨라지긴 했어도 기본적으로 저희 수업에서 옷 떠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벌 한 벌 뭐 모자 하나도 만만치 않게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그거 값으로 절대 환산 못해요. 근데 이제 안 떠본 사람들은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그래서 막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 그러면 안 사면 되죠. 네, 이런 거는 저도 팔고 싶지 않아요. 이건 다시 뜨기 너무 힘들어서. 봐봐요. 이 점의 개수가 내가 정리한 실의 개수예요. 실 따로 걸어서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모든 원들을 다 뜨개로 떠지는 원의 모양이 동그랗게 원처럼 나오지 않아요. 뜨개 모양으로 뜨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약간 외곽이 삐죽삐죽하게 나오거든요. 저는 이런 거를 다 덧수 자수로 해서 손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 뜨는데 피눈물 쏟는. 근데 이제 재밌어서 당시에 열정이 막 솟구쳐서 그래서 했었던 것 같아요. 얘는 네, 이거는 모자로 이거 망토 뜨려고 하다가 현타 와서, 그리고 살짝 작았어요. 원래 오도도 사이즈로 시작했는데 오도도한테 살짝 넉넉하지 않고 약간 끼는 듯한 느낌이 들어갔고, 얘는 그냥 마무리하고 요 앞쪽에 이어서 이렇게 끈을 길게 해서 얼굴 앞에다가 이렇게 리본으로 묶는, 오도도가 쓰기에는, 망토로 쓰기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 모자로 쓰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턱 밑에서 이렇게 묶어지는, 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마무리를. 귀 안 만들어 놓은 모자들이 엄청 많거든요. 모자 수업하면서 되게 다양한 사이즈를 뜨기는 떴는데 귀는 귀찮아서 안 만든 애들, 이런 애들도 이제 정리를 해야죠. 새로 만드는 거는 이것도 예전에 덧수하다가 망해갖고 짜증나서 던졌는데 이거 조금만 다시 힘내서 <laughs> 기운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blythe 사이즈. 저는 살짝 누구 사이즈로 만들 때 조금 타이트하게 만드는 편이라서 길이를 그렇게 길게 만들지 않아요. 물론 아시겠지만 <laughs> 뜨개로 길이 길게 하는 거 힘들어요. 네, 이런 상황이에요. 아, 영국에 와서 너무 너무 현타가 많이 와서 지금 영국에 온 거가 약간 믿기지 않는 현실? 한국에서 살면서 프라하에 있는 행사를 다녀온다면 되게 재밌고 신났겠죠. <laughs> 네, 아직은 되게 막 한국 가고 싶다, 아, 엄마 보고 싶어 뭐 이런 거는 <laughs> 엄마네 집에서 오래 살아서 이제 그런 건 괜찮은데, 한국에서 특히 이제 저 살던 일산에서 살던 그 삶이 이번에 5년의 삶에서 일산에 워낙 맛집들도 많고 신랑이랑 맨날 카페 찾아다니면서 그게 너무 재밌었어서. 아니 여러분들, 아니 왜 갑자기 또 프라하는 가나 하실 것 같아서 이제 가기 전까지 며칠 남았지? 행사까지 한 열흘 좀 넘게 남았나? 그런 것 같은데요.